이슬람으로 개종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영국이나 미국 같은 데서는 이슬람으로 개종하는 사람의 약 80%가 기독교인들입니다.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에서도 이슬람으로 개종하는 일들이 지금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는데요. 1970년에 한국인으로서 모슬렘 인구가 몇 명이었냐면 3,500명이었습니다. 근데 2004년이 돼서 한국인으로서 모슬렘 인구가 4만 명입니다. 요 사이에 무슨 일이 발생했냐 하면 1970년에 1차 석유 파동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이 1,500평의 한남동 땅을 이슬람 사원을 지으라고 무료로 져주게 됩니다. 왜냐하면 석유를 공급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모슬렘 인구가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1980년에 제2차 석유 파동이 일어납니다. 그때 최규하 대통령께서 용인에 있는 땅 13만 평을 이슬람 대학교를 지으라고 무료로 공급을 해주게 됩니다. 그때를 중심으로 해서 이슬람이 성장을 하게 되는데 2009년에 한국의 이슬람 숫자가 몇 명이냐면 7만 1,000명입니다. 자, 그러면 2004년부터 2009년 사이에 모슬렘 인구가 많이 증가가 됐는데 우리 한국은 1년에 약 7,000명의 모슬렘이 개종을 하고 있는, 이슬람으로 개종하고 있는 그런 나라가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프랑스 같은 경우엔 1년에 약 4,000명이 이슬람으로 개종합니다. 영국 같은 경우엔 약 10,000명이 이슬람으로 개종하는데 우리 한국도 매년 7,000명이 이슬람으로 개종하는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유럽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슬람으로 개종하는데 그 개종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 개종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 첫 번째가 모슬렘들이 전투적으로 이슬람을 전파합니다. 세계에서 두 종교가 전투적으로 선교하는 종교입니다. 그 첫째가 기독교입니다. 그리고 둘째가 이슬람입니다. 모슬렘들이 전투적으로 이슬람을 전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슬람이 증가됩니다. 우리 한국에서도 제가 한번 부천역에를 가본 적이 있는데 모슬렘들이 전통 복장을 입고 아이들을 데리고 나와서 꽉 차 있습니다. 저는 노동운동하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날이 이슬람의 창시자인 모하메드의 생일날이었습니다. 전부 다 피켓 들고 나와서 꼬란을 낭송하고 전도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이슬람 인구가 많아질수록 모슬렘들이 전투적으로 이슬람 종교를 전파하기 때문에 이슬람 인구가 성장할 수밖에 없다. 두 번째는 이슬람의 교리가 아주 단순하고 쉽습니다.
이슬람에는 삼위일체가 없습니다. 이슬람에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부정합니다. 이슬람에서는 성육신이라는 말이 없습니다. 원죄가 없습니다. 이슬람은 교리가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리고 이슬람의 알라는 합리적인 알라로 나타납니다. 따라서 교리가 단순하기 때문에 기독교의 교리에 복잡함을 느끼는 사람들이 이슬람의 교리에서 굉장히 심플하고 단순하기 때문에 이해가 쉽기 때문에 이슬람으로 개종을 한다. 이런 통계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슬람으로 개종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공동체에 속하고 싶다고 하는 욕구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한 번은 제 아들이 11살 때 저에게 찾아오더니 엄마 아빠 앉아보세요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앉았더니 이 아이가 어설픈 한국 큰절을 하면서 엄마 아빠 고맙습니다 그래요. 너 웬일이냐? 그랬더니 이 아이가 하는 말이 뭐냐면 제 친구들 가운데 영국 사람들이죠. 근데 제 친구들 가운데 이혼 안 한 사람은 엄마 아빠밖에 없어요. 그래서 고마워요. 아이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영국 같은 데는 아예 결혼 자체를 안 합니다. 2011년에 인구조사를 했는데 전체 인구에 결혼해야 될 나이가 된 사람들, 여성들이죠. 또 남성들이고요. 결혼한 사람들이 몇 퍼센트냐? 약 45%밖에 안 됩니다. 결혼을 안 하게 되고 동거를 하게 되고 파트너가 자꾸 바뀌어지게 됨에 따라서 그 자녀들이 많이 고통스러워합니다. 외롭죠. 그 다음에 홀부모 자녀라 그러나요? 이런 경우가 200만 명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외롭습니다. 힘듭니다. 피곤합니다. 그러니까 형제애를 느껴야 되는데 가정에서 형제애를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슬람은 아시아에서 시작된 종교입니다. 따라서 3대가 같이 살고요. 대가족이 같이 사니까 이게 그렇게 부러운 겁니다. 그래가지고 티네이저가 되면은 제 발로 모스크에 찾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에 깨어져서는 안 될 공동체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 첫째가 뭐냐면 가정입니다. 가정. 가정은 하나님께서 짝지어서 줄에 서가지고 만드는 공동체입니다. 두 번째 깨어지면 안 되는 공동체가 있습니다. 교회입니다. 인간이 외롭기 때문에 혼자 살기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주셔서 같이 살게 하셨는데 영국의 가정들이 많이 깨어지면서 또 교회 공동체가 파괴되면서 오히려 이슬람 공동체가 호응을 얻게 되고 많은 젊은이들이 이슬람 사원으로 몰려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느 목사님께서 성도들을 향해 질문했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인생을 만일 다시 태어난다면 지금의 배우자와 결혼할 사람 손 들어보세요 라고 질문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질문 하진 않겠습니다. 무슨 부부싸움 낼 일이 있어요. 강의 듣고 가가지고. 자, 그런데 맨 앞자리에 앉아있는 부부가 손을 든 겁니다. 목사님이 좋아가지고 다시 태어나도 배우자하고 결혼합니까? 그랬더니 예.
목사님이 좋아서 결혼한 지 얼마나 됐나요? 그랬더니 2주 됐습니다. 앉으세요. 2주 되면 다 그래요. 그런 다음에 우리 교회는 다시 태어나서 현재의 배우자하고 같이 결혼할 사람이 없습니까? 그랬더니 저 뒤에 할머니 한 분이 손을 드는 겁니다. 할머니 얼마나 할아버지를 사랑하시면 다시 태어나도 현재의 할아버지하고 결혼하겠습니까? 그랬더니 그 할아버지가 뭐라 그러냐면, 그 할머니가 뭐라 그러냐면, 다 그놈이 그놈이요. 그래도 길들인 놈이 낫지. 여러분, 세상에 뭐 특별한 사람이 있습니까? 인간은 혼자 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정을 주셨고 또 교회를 주셔서 서로 도우며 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인데, 이 공동체들이 파괴되면서 오히려 이슬람 종교가, 왜냐하면 그들의 가족 공동체나 이슬람 사원 공동체가 굉장히 서양 사람들이 봤을 때 부러울 정도로 잘 뭉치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나이가 들어서 모스크를 찾아가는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다. 그 결과 오늘날 유럽과 미국에서 약 80%의 기독교인들이 이슬람으로 개종하는 사람들의 약 80%가 기독교인이다 하는 것입니다.